안녕하세요. 저는 귀요미예요. 밥 먹으러 왔어요. 우뚝이라는 곳이에요. 이제 슬슬 먹어볼까요? 국밥에는 역시 깍두기예요. 맛있게 잘 먹죠? 저는 쌍남자처럼 먹는 걸 좋아해요. 엄마가 자꾸 촬영해서 신경 쓰여요. 그래도 일단 맛있으니까 먹어요. 이제 다 식었어요. 뚝배기 채로 먹을 거예요. 어때요? 저 먹는 거 쌍남자 같죠? 국밥에는 역시 깍두기예요. 입가심으로 사이다 한 모금 해볼까요? 배가 불러 기분이 너무 좋아요.
아저씨 바이브인데?
남은 거 깨끗이 먹어요. 그래야 복 받는데요.
어디서 배웠냐?
이제 배불러서 졸려요. 오늘도 완뚝이에요. 다음에 저 밥 먹는 것도 보러 오세요. 안녕히 계세요.